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오늘 날짜 시월 십칠일, 자 목요일 한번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어제 공유해드린 두 조합이 모두 들어와서 모두 수익이 나셨다, 나셨었으면 좋았겠네요. 어, 요즘 이제 좀 농구하고 배구 시즌이 돌아와서 저한테 좀 많은 카톡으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좀 최근에 많이 잃었는데 좀 토토로님으로 해서 좀 복구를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제 그냥 승률이 조금 더 좋을 뿐이지 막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막 과장해가지고 뭐, 뭐 차 한 대 살 수 있다, 뭐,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그런 저는 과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도 잘 판단하셔가지고 너무 큰 금액 투자하시지 마시고 그냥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그냥 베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카톡으로 이제 톡방을 초대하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잘 초대를 해드리, 해드리진 않아요. 지금 거의 한 백이십 분 정도 남아있는데, 어, 작년부터 해서 여태까지 계속 있으셨던 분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잘 적응도 못 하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초대를 잘 안 해드리는데, 제가 한 조만간 이제 새로운 톡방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새로운 분들 이제 또 같이 지낼 수 있게 그런 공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가지고 뭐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맨 밑에 댓글란에 카톡 링크 있으니까 그쪽으로 그냥 카톡만 남겨놔 주시면 나중에 만들었을 때 초대를 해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오늘 한번 이제 좀 길었, 말이 길었는데, 어, 오늘 두 경기 준비했어요. 이제 부산 케이티와 전주 케이씨씨의 경기인데, 요거 사실 조금 오늘 두 개 중 하나는 역배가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근데 이제 그게 배구일지 농구일지는 조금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아, 제가 내린 결론은 좀 부산 케이티 쪽에 좀 힘을 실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산 케이티 일단은 공격력 좋고요. 전주 케이씨씨도 공격력 좋습니다. 근데 지금 전주 케이씨씨가 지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건 어, 어, 외국인 선수가 아닌 이제 송교창 선수, 이 선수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 그 스물세 살 선수 있는데 김국찬이었나 김창국이었나 하여튼 그 선수가 굉장히 좋은데, 어, 일단 그 국내 선수 두 명 때문에 요즘 좀 성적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어, 그리고 요거는 부주력으로 한번 오버 한번 가져가 볼 예정입니다. 어, 오버 한번 가져갈 예정이고, 그리고 배구 같은 경우에는 현대캐피탈 정배를 선택할 예정이에요. 우리 카드에 이제 펠리페 선수가 이제 날뛰면서 삼성화재를 셧아웃 승리를 가져왔죠. 근데 삼성화재는 그때 국내 선수진들도 컨디션이 안 좋았고 외국인 선수도 없었기 때문에 엄청 우리 카드가 잘해 보였던 걸 수도 있다. 그렇게 저는 판단이 돼요. 반면에 현대캐피탈은 어, 대한항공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쉽게 패배를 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드는데, 그래서 저는 현대캐피탈 승리를 한번 예측을 해보겠어요. 그리고 펠리페 선수가 이제 한국 시즌, 한국에서 시즌을 여러 번 치렀잖아요. 근데 펠리페 선수가 한 번 말리면 엄청 말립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현대캐피탈 승 이렇게 한번 챙겨볼 건데, 그래서 오늘 조합은요. 첫 번째 일 조합이 현대승 플러스 부산승, 그 다음에 이 조합이 현대승 부산 오버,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고, 오늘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너무 저를 믿지만은 마세요. 그냥 꾸준히 그냥 따라오실 분들만 따라오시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저도 부담감을 가지고 저도 같이 베팅을 하는 입장에서 맨날 맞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요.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